오늘도 호흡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새벽 어, 줌에서는 지금껏 음, 그 팀 반장님들의 열어놓은 기도구를 어, 소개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어, 링크를 따라 각 방에 이렇게 다니면서 인사도 하고 또 어, 히브리어로 시편도 어, 선포하고 했습니다. 음, 놀라운 기도의 역사들이 예, 일어나고 있습니다. 얼마나 이 마지막 때 주님은 우리가 기도할 것을 너무 원하시고 어, 기뻐하셔서 이렇게 방클에 많은 기도를 열어주셨습니다. 주님, 정말로 주님과 교통할 수 있는 그런 영의 기쁨으로 충만한 나의 여생 되기를 소망합니다. 어, 귀한 이렇게 기도를 열어주신 많은 이렇게 통, 팀 반장님들 어, 정말 수고가 너무 많으십니다. 그러나 주님께서 늘 지켜보고 계실 줄 믿고 또 감사를 돌립니다. 열심히 따라 해보겠습니다. 목사님, 저에게도 기도구를 열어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소망을 가져봅니다. 환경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니 주님 도와주옵소서. 그러나 지금은 열심히 따르겠습니다. 아멘.